네, 안녕하세요. 성우 이진무입니다. 오이쿠메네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이번 편부터는 진짜로 좀 본격적으로 탐색을 해봐야겠죠. 이제 어디서 나오는지... 잠깐만, 여기 숫자 없었는데? 216? 여기는 숫자가 왜 생겼지? 이제 뭐 어디서 나오는지 알았으니까, 주방에서 나오는 걸 알았으니까 뭐 어디서 나오는지만 아! <laughs> 거기서 왜 나와? <laughs> 아, 종잡을 수가 없네? 저는 복도에서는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복도에서도 나오는 거였어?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달릴 수도 없고, 평소에 달리다가 심장 박동 때문에 어떻게 할 수도 없고. 나오나? 나오나? 나오냐? 안 나오지. 여기서 나올 것 같아요. 나오냐? 안 나와? 뭐야. 잠깐. 못 봤어요. <laughs> 다시 한번. 어? 포장지로 쌓여져 있는 햄버거가 놓여있다. 그러니까요. 그걸 뭐라 그러지? 그 지난번에 예전에 그 우츠로 마을의 노바라 실황 플레이에 또 나온 단어인데, 그 저승에서 음식을 먹으면은 그 사람도 뭐 이미 저승으로 끌려가 버리는 그런 미신 같은 믿음이 있어가지고, 뭐지? 요모시 구이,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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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이였는데, 일단 내용물을 확인해 봅시다. 으아? 빵의 사이에는 대량의 토할 것 같아요. 아! 이럴 줄 알았어. 아, 저 피했잖아 이번엔. <laughs> 아니, 피했는데? 어! 여긴 근데 유일하게 안식의 공간이었는데 여기까지 피가. <laughs> 잠깐만, 뭐 달라진 거 없죠? 네, 달라진 거 없고요. 지금 뭐 모리타고 아사바고 문제가 아니라 내 한 몸 건사하기도 힘든데 지금. 아! 해골이 벽에 구속되어 있다. 나중에 저 뭐냐, 체인 끊고서 쫓아오는 거 아니에요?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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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스테이션 1 게임 중에 저 클럭타워 고스트헤드라는 게임에, 거기는 이런 해골은 아니고 이렇게 일본식 갑옷 있잖아요. 갑옷 장식이 있었는데 이렇게 얘처럼 벽에 서 있다가 나중에 결국에 움직여가지고 주인공을 쫓아오거든요. 그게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이걸 보니까. 나올 거냐? 나올 거냐? 나오면 밑으로 확 도망가야지. 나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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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오지. 나오냐? 햄버거 없어졌고. 여기가 열려있나? 아닌가?
이게 뭐라고 적혀있어요? 77 나오면은 테이블 사이에 두고 빙글빙글 돌아야지. 아, 이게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모리타 아직 있니? 모리타? 없죠, 없죠. 왜, 이게 그 방마다 막 빨간색으로 번호가 적혀 있잖아요. 그 번호마다 아예 다른 공간이 존재하는 것 같아요. 아! <laughs> 야, 너 테이블 못 쫓아오지? 잠깐 우리 <laughs> 얘기 좀 하자. 그렇게 불쑥불쑥 튀어나오면 내가 견딜 수가 없어. <laughs> 지금 이게 시작한 지 지금 몇 분이야? 한 3분, 4분밖에 안 지났는데 벌써 제가 제 정신이 갉아먹혀가지고 <laughs> 더 이상 못 버틸 것 같아요. 이번 편 여기서 끝내야 되나? 좀 불쑥불쑥 나오지 좀 마. 아, 너는 뭐 어린이만 골라서 죽인다고? 야, 세상에서 제일 비열하고 끔찍한 살인마 아니냐 그게? 약한 어린이들만 골라서 죽여? 너가 참 그러고도 사람이냐? 사람이 아니라 뭐 괴이겠지만. 아, 참 어떻게 뭐 이대로 평생 노려보다 끝날까 우리 그냥? 아, 아무튼 무슨 뭐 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 아 맞아, 모리타는 그 39 번호의 이 응접실에만 존재하는 것 같아요. 지금 번호는 몇 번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도망가 봅시다. 쫓아와봐. 쫓아올 수 있으면 쫓아와봐. 어? 더 안 오나? 맵 하나만 건너뛰면 돼요? 여기는 77이고 어디서 어떻게 나올지를 모르니까. 여기는 100. 안 열리고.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 어디를 탐색해야 되지? 11, 11의 응접실 가볼까요? 뭐 없고. 또 나오면 또 사라져있고. 이건 공략이 너무 어려운데? 이렇게 계속. 어? 종이 이거 없었는데 11에는 있네요. 생명의 은인에 대한 메모가 있다? 네. 아까 흉폭한 괴이한테 습격당했을 때의 일이다. 죽을 뻔했던 나를 그녀가 도와줬다. 그녀? 하루인가? 이 집에서는 죽어도 죽을 수 없다는 사실은 충분히 이해하고 있다. 하지만 죽음에 대한 공포는 사라지는 것이 아니고 죽는 것과 같은 체험을 몇 번이나 하고 싶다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이런 환경하에서 그녀만이 냉철하게 상황을 분석하고 거기에 더해 우리들을 도와주고 있다. 감사할 수밖에 없다. 그녀의 이름은 분명 역시 하루였구나. 하루였던가? 중학생, 굉장히 어린애였네요. 하루는. 중학생처럼 보였는데 어째서 여기까지 담대하게 행동할 수 있는 걸까? 어린인 나도 보고 배워야겠다. 하루가 목숨을 구해줬다. 튀어나올 것 같은데 여기 나오냐? 나오냐? 안 나오지. 어디선가 분명 나올 텐데.
아, 그 번호를 이렇게 외워야 되나 다? 해골 아직 있니? 해골은 없어졌고 여기는 몇 번이에요? 216. 일단 지금이 216이고. 탐색이 너무 어려운데 이거? 각 번호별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어디 메모를 해놔야 되나? <laughs> 39가 모리타가, 39의 응접실에 모리타가 있고 39 맞나? 17이었나? 39였나? 머리가 아프려고 하는데 이거 어떻게 탐색해야 되지 여기를? 이거 확인하면 튀어나왔죠. 대량의 지렁이가 들어있는 햄버거들. 포장지 겉에서도 안에서 지렁이가 움직이고 있는 걸 알 수 있다. 나온다! 나온다! <laughs> 아까 저 지렁이 버거 확인하고 나서 튀어나와가지고. 여긴 몇 번이야? 23. 안에 뭐 확인할 건 없고요. 딱히 달라진 건. 304? 또 달라졌네? 304. 이거 뭐야? 누군가의 메모가 있다. 네. 못 살겠네. 또 잠깐 지난 사이에 번호와 괴이의 위치가 바뀌어 있는 것 같다. 역시나. 귀찮지만 이것도 일이고 제대로 메모를 해놓을까? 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이거 저도 메모해 놓을게요. 잠시만요. 다 적었어요. 어디 보자. 14 저금통, 20 일본 인형, 23 멍멍이, 29 차, 34 훔쳐보는 자, 57 해골, 59 여왕, 67 노파, 86 전화. 설마 얘들이 다 그 귀신 괴이들이에요? <laughs> 번호마다 이렇게 한 명씩 대기하고 있다고? 저 심장마비로 쓰러져요. 이런 애들한테 다 습격당하면 4시간 동안. <laughs> 다음 세 자릿수 번호도 있나? 세 자릿수는 없구나. <laughs> 지금 몇 번이었지? 세 자릿수는 몰라요, 어차피. 와, 세상에. 일단 저장. <laughs> 사람 살려. <laughs> 와, 세상에. 어? 뭐야? 어? 설마 강아지인가? 어? 강아지다. 강아지가 몇 번이었지? 23, 23. 지금 23번인가 보네요. 어? 멍멍아, 착하지? 착하지, 착하지. 물지마. 물지마, 물지마. 물지마. 어디 있는 거예요, 근데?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있어야지. <laughs> 이제 튀어나오나? 몇 번이에요, 여기? 99? 99는 리스트에 없는데? <laughs> 99는 리스트에 없어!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응? 또 바뀌었다. 이건 뭐예요? 두케 힌트 3? 두케 힌트 3이라고 적혀있는 메모가 있다. 두케는 뭐예요? 야호, 두케야. 이번엔 특별히 작은 열쇠가 숨겨져 있는 장소를 하나만 가르쳐줄게. 두케가 누구예요? 열쇠는 지금 네가 있는 99의 집에 세탁기 안에 숨겨져 있어. 바로 근처지? 집으로 가자. 함정인데 아무리 봐도 세탁기가 어딘지는 알거든요? 잠깐만. 444. 죽는다는 말인가 나? 20. 20은 뭐야? 20은 일본 인형인데? <laughs> 어? 안 열려? 여기가 세탁기 맞죠? 여기. 아, 20 일본 인형 들어가 봅시다. 응? 문에는 판자가 못으로 박혀져 있다고? 여긴 또 몇 번이야? <laughs> 왔구나. 오랜만이야. 조금 보고 싶었어. 지금 거의 한 10분 동안 아무것도 안 나와가지고 조금 그리웠어. 안녕. 반가워. 다시 다음에 또 보자. 갈게. 일본 인형! 20 일본 인형. 일본 인형이 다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정교하게 만들어져 있다. 쫓아올 거지? 일본 인형. 쫓아와봐. 안 쫓아올 거야? <laughs> 여기가 20인 것 같고 그러면 여기 몇 번이에요? 39? 잠깐만. 그럼 여기 들어갔다가 나와서 잠깐만, 혹시 39 모리타! 모리타 너무 보고 싶었어. 내가 너를 이렇게 그리워하게 될 줄은 몰랐어. 다시 말 걸면 뭐 혹시 달라진 거 있나? 없구나. 똑같구나. 모리타 너무 보고 싶었어. 그러면 그런 건가? 이 빨간색이 적혀있는데 이렇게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면은 그 해당하는 번호의 공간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17이 아까 39라고 적혀있는데 방에 들어갔다 나오니까 이제 39 공간이 돼가지고 모리타가 39의 응접실에 있다고 했잖아요. 39가 된 것 같고 지금은 이제 17의 세계인데 저도 메모를 좀 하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17의 세계에 일단 구급상자 응접실에 뭐가 내용물 한번 봅시다. 내용물. 구급상자가 놓여있다. 네. 이렇게 입수한 거구나. 흡입약 23개. 오케이.
그 다음에 72? 72는 리스트에 없었는데 72의 세계에 한번 가봅시다. 72 들어갔다가 나오면 여기가 이제 72의 세계라는 거죠. 여기는 14가 저금통인데 14 14 14 저금통 찾아봅시다. 저금통. 여기가 14의 세계란 말이지. 39. 그럼 실험해보고 싶은 게 39. 그러면 그 숫자를 그냥 들어가는 순간 바로 그 세계가 되나 보네요. 굳이 들어갔다 나왔다 안 해도. 구급상자 있었고 75 75 75. 그러면은 75의 세계를 한번 탐색해 봅시다. 75. 종이다. 액마기에 관한 메모가 있다. 네. 동행자 중에 한 명이 유령과 싸우기 위한 여러 가지 무기를 두르고 있었지만 내가 보기에는 착각도 유분수다. 유령에게 가장 효과가 있는 도구는 무엇인가? 그것은 소금이다. 정화된 소금을 통해서 사악한 자들을 물리칠 수 있다. 이걸 읽고 있는 거기에 당신, 누군지 모르겠지만 이것도 무언가의 인연이다. 너에게도 내 소금을 나눠주도록 하지. 아, 소금! 잠시만요. 여기 설명이 뭐라고 돼 있냐면 소금이다. 재령을 할 때 사용하는 것 같은데 과연 이 집의 괴이에게는 효과가 있을까? 가지고 있으면 뭐 한 번은 죽는 걸 막아주는 건가? 잠시만, 일단 7호의 소금이라고 적어놔야지. 7호의 소금. 이렇게 공간 공간마다 무슨 일이 있는지 좀 메모를 하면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지금은 아직 계속 75의 세계라는 건데 75의 세계를 좀 더 탐색해 봅시다. 여기 메모는 괴이와 숫자에 대해서 적힌 메모! 네. 점점 이 집에 대해서 이해가 간다. 이 집은 흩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제대로 정리가 되어 있는 것 같다. 예를 들면 그 괴이들이다. 끈질기게 쫓아오는 녀석들은 예외로 치고 기본적으로 한 가지 번호의 집에 한 가지 괴이만 존재하지 않는다. 집 하나에 괴이 하나? 이게 다 그 괴인가 보네요. 아까 14 저금통 뭐 201번 인형 이게 다 그 번호 하나당 괴이 하나밖에. 그럼 그 아까 그 가면남 개가 이 예외인가요? 가면남이 끈질기게 쫓아오는 그 예외적인 존재고, 그러니까 만약에 어떤 특정 괴이를 찾고 있는 거라면은 다른 괴이를 발견한 시점에서 그 번호의 집에는 목표로 하는 괴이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알 수 있다. 아무쪼록 이 정보를 유익하게 써주기를. 네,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가 7, 5의 세계를 탐색하고 있죠? 자, 적어놓자. 7, 5의 세계에 괴이 메모, 괴이 숫자 메모. 이렇게 <laughs> 하나하나 메모하면서 좀 정보를 메꿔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번 편 녹화 시간은 25분인데 <laughs> 제가 헤맨 시간이 한 10분 정도 되거든요? 그럼 녹음 시간이 실질적으로 15분이라는 건데 어떻게 해야 될까? 조금만 더 해볼까요? 조금만 더 플레이해봅시다. 아무리 그래도 15분 분량은 좀 너무 <laughs> 4시간짜리 게임인데 조금이라도 좀 진척이 있어야지. 일단 이 집의 구조에 대해서 이해한 거는 꽤 큰 진척인 것 같은데 이건 뭐예요? 어? 어? 잠시만. 7호, 지금 7호 세계죠? 7호 세계의 그림 그려놔야지. 이렇게 돼 있고 네모가 있고 가운데 세로 선이 하나 있고 체크 무늬가 돼 있고 빨간색, 빨간색. 이게 7호의 세계에 있는 그림. 7호의 세계에 있는 그림. 어? 이 메모 본 건가? 아, 본 거. 이게 소금이구나, 소금. 소금 메모. 7호의 세계에서, 아, 7호의 세계에서 여기 2층은 탐색을 안 한 것 같아요, 아직. 여기랑 아래 그 일본 쪽 방이랑 뭐가 있을까요? 어? 아, 여기로 가면 86의 세계로 갈 수 있다. 86은 전화인데? 86의 세계로 가봅시다. 보자, 여기는 50, 50은 리스트에 없고 일단 지금 86의 세계죠? 일단 86의 세계를 좀 더 탐색을 해봅시다. 전화가 어딘가에 있다는 얘기인데, 전화. 아, 이거구나. 전화. 안티크한 전화기가 놓여있다. 네. 어? 누구지? <laughs> 괴이에요? 넌 알고 있을까? 읽으면 자신의 소중한 기억을 잊어버리게 되는 편지가 있다는 사실을. 하지만 그 기억을 잊어버리는 것과 동시에 하나의 열쇠를 입수한다는 것 같고 그걸 사용하면은 기억이 원래대로 돌아온다는 것 같아. 그거 계속 알려주나? 아, 계속 알려주는구나. 혈관이 벽에 떠올라 있는 건물이 있는 것 같아. 그 건물이 살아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 혈관은 언제나 맥박이 뛰고 있대. <laughs> 계속 몇 개, 종류가 몇 개가 있는 거예요?
가족과 떨어지게 된 유령 일가가 있다는 것 같아. 특히 아버지는 가족에게 만나고 싶다고 바라는 마음이 너무나 강해가지고 눈앞을 지나가는 인간을 저주해서 죽여버린다는 것 같아. 이건 몇 패턴이 있는 거야 도대체? 86의 세... 왔다 왔다. 너가 그 개구나. 우리 이렇게 전화기를 마주보고 서로 바라보고 있으니까 뭔가 그거 같아요. 그 종이컵에 이렇게 실 연결해서 그 전화 있잖아요. 그거를 사이에 두고 서로 이야기하는 것 같아. 가면남아. 그래. 네가 그 끈질기게 쫓아오는 예외구나 네가. 왜 하필 이런 놈한테 찍혀가지고 고생인 걸까? 오케이. 미안한데 나는 86의 세계를 좀 더 탐색해보고 싶거든? 그러니까 그만 갈게. 수고해. 그 전화기 한번 너도 한번 받아봐. 갈게. 86의 세계를 좀 더 탐색해. 아, 야! 이건 반칙이지. 너 아까 아래쪽에 있었잖아. 텔레포트? 아, 저장, 저장. 그러면은 지금 아직 86의 세계겠죠? 이번 편 이제 녹화 시간이 한 30분 됐는데 10분 헤매가지고 이제 한 20분 정도 될 것 같아요, 분량이. 좀 더 진행하고 싶긴 한데 벌써 <laughs> 너무 지쳤어요. 아, 저 끈질기게 쫓아오는 놈, 저놈 때문에. 근데 쟤 말고 다른 괴이들은 그렇게 전부가 다 막 습격해오는 애들은 아닌 것 같네요, 보니까. 뭐 전화기도 그렇고 해골도 그렇고 일본 인형도 그렇고 딱히 이쪽을 이렇게 다 덮쳐오는 애들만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아, 저 가면남만 이제 끈질기게 쫓아오는 예외인 것 같은데, 아무튼 이번 편에 이제 수확이라고 한다면은 일단 저 하루가 굉장히 지금 대활약을 하고 있다는 거, 이 집에서. 그거랑 이 집의 구조에 대해서 저 번호랑 괴이의 관계에 대해서 어느 정도 파악했다는 거 정도가 이번 편의 수확이겠네요. 네. 아, 다음 편에 좀 더 이제 좀 저 한 명이라도 만나고 싶어요. 하루든 아사바든 좀 사람이 그리워요. 아까 모리타 만났을 때도 너무 반가웠고 왜 미쳐가는지 알겠어요. 이 집에서 만약에 제가 진짜로 이 집에 떨어지면 저는 진짜 한 1시간 내에 미칠 자신이 있어요. 저 진짜로. 와. 아, 그러면 오이쿠메네 세 번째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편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